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한 주일을 보내고 한 주일이 시작되는데 아, 제가 이제 육 기를 어렵게 어렵게 이제 개강을 했습니다. 이제 인원은 많지 않지만 아, 그들에게 많은 것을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강했던 거와 잠깐 중요한 내용만 아, 이제 다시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이제 제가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자, 우리가 이제 푸드 소통이라는 건 이제 목적이 뭔지 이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나와 내가 한 가정, 어, 이웃 소통 하기 위해서 하고, 적응하기 어려운 문제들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주죠. 예, 그 모든 지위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어, 즐겁고 행복함을 주고, 나 자신을 알아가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루는 거는 이제 미술치료, 웃음치료, 음악치료를 조금씩 이제 다뤄주고 있고요. 자, 사례를 말씀드린다면 이제 자, 귀가 잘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입만 보고 판단하고 해서 핸드폰을 사용을 안 했었는데, 자, 푸드를 만나고 핸드폰을 사용해서 아주 밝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또 열등감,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아빠나 엄마 중에서 좀 피부가 많이 검했어요. 그래서 피부가 검은 것을 굉장히 어, 열등감이 있어서 누구랑 만나는 것도 꺼려하고 숨어있고 그랬었는데 이 푸드를 만나고 어, 다시 밝아졌어요. 그래서 아, 그래. 내가 피부가 검은 건 나의 매력이지라고 생각하면서 아주 밝아졌어요. 지금 아이 둘 낳고 지금 가정생활을 아주 정말 행복하게 가정을 이루고 삽니다. 또 이거는 이제 부부가 오래된 부부인데 굉장히 아주 갈등이 많았어요. 그래 깨질 뻔한 그런 가정인데 이렇게 이런 관계를 통해서 수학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여행하고 얼마나 알콩달콩 사는지 몰라요. 그렇게 달라지는 모습을 볼 때 저는 많이 이제 보람을 느끼죠.
자, 봄입니다. 어제 이제 도서실 가느냐고 한번 그 길을 거는, 거닐어 봤는데 아주 개나리가 만발했어요. 너무너무 담벼락에 있는 개나리를 찍었는데, 어, 좀, 아, 개나리가 만발한 거, 아, 봄이 오긴 왔구나. 날씨가 추워서 아직은 이제 뭐 오발을 입는 사람, 뭐 가볍게 입지 못해요, 옷을. 그렇지만 이 개나리를 보고 아주 마음이 많이 아주, 음, 화해, 환해졌다고 할까? 어, 마음이 많이 밝아진 것을, 어, 내 마음속에 뭔가 뭐, 하, 이거, 이거 볼 수가, 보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을 정도로 만발하고 축 늘어진 개나리를 보고 정말 예뻐서 이렇게 한컷 찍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화이팅하면서 한 주일을 화이팅하고 계획한 일들을 다 여러분들 다 성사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다시 수업한 걸 다시 에, 리바인드해서 보고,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는 것을 다시 여러분들 보고 어, 공부하십시오. 열심히 해서 또 자격증까지 함께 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시 뵙겠습니다.